잔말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잔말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전기세 생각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제습으로 틀 생각하지 마. 무조건 파워 냉방. 말은 말이지만은 어른들한테는 존경을 해야 하는 것은 첫째 의무다. 나부끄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장으로 틀어. 아, 지금 못 살겠으니까 파워 냉장으로 틀어. 이제 아낄 생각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잉? 응. 나 지금 굉장히 습해. 너무 더워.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알아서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알아서. 몰라서 지금 장난하지 말고 입 다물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알아서. 알았냐고 내가 물어보잖아. 내가 얘기하잖아. 너 틀 거야 안 틀 거야? 이거는 할아버지 생각이다. 내 손자들 어디 날 덥고 습한데 시원한 곳을 잘 쉬게 할 수 있지 않겠노? 잔말 말고 파워 냉방으로 안 틀어. <laughs>